한국 건 줄 알았는데 아쉽네요. 한국만 나왔다 하면 홀린 듯이 빠져들어요. 한국 이야기라면 다 좋아요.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이십이 일간 이어온 글로벌 일 위 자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한국에 푹 빠진 한 소녀의 이야기가 전 세계의 관심을 사로잡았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한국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문화에 매료된 소녀의 시선이 담긴 스토리라서 많은 이들이 그 감정에 공감하며 열광하는 듯합니다. 대체 어떤 이야기라서 그런 걸까요? 엑스오 키티 시즌투는 한국을 무대로 펼쳐지는 미국 하이틴 로맨스 드라마로 공개 하루 만에 전세계 넷플릭스 티비쇼 부문에서 폭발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기의 비결은 단순했습니다. 한국을 배경으로 한 독특한 설정과 한국 학교 생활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신선함이 시청자들에게 강한 호기심과 매력을 선사한 것이죠. 한국에서 국제고등학교에 다니는 미국 소녀 키티는 남산, 한강 등 서울의 명소들을 배경으로 생활합니다. 따라서 작품 곳곳에서 한국 문화를 엿볼 수 있죠. 배경은 경기도 의왕시의 계원예술대학교 캠퍼스에서 촬영됐으며 명동, 강남역, 영흥도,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등 많은 관광지를 배경으로 다양한 장면이 나옵니다. 또 배경음악으로 케이팝이 흘러나오고 학교 수업 중 부채춤을 배우며 삼국시대 역사를 공부하는 장면도 나와서 한국 드라마가 아닌지 놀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외 네티즌들은 이 드라마를 통해 한국 문화뿐 아니라 특별한 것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드라마는 청춘들의 우정과 사랑 이야기를 다루는 하이틴 로맨스의 전형적인 전개가 가득하지만 배경을 한국의 서울로 설정하며 완전히 다른 드라마로 거듭났습니다. 서울의 고궁과 남산, 명동 등 유명 관광지뿐 아니라 길거리 가게의 떡볶이, 삼겹살 회식 등 한국만의 문화를 섬세하고 아름답게 담아냈죠. 이 작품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학교 생활과 문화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하며 큰 반응을 얻었고 새로운 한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키티가 한국이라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며 겪는 여정은 한국의 문화와 학창시절의 분위기를 생생히 담아내었으며 풋풋한 첫사랑과 우정의 이야기를 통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키티가 한국에 도착해 국제학교에서 적응하며 사랑과 우정을 경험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대리 즐거움을 안겨주었다고 할 정도죠. 실제로 극중 주인공들이 다니는 학교는 계원예술대학교뿐만 아니라 충남 천안시 상명대 천안캠퍼스도 등장하는데요. 학교가 너무 아름답게 묘사되는 모습에 해외 네티즌들의 관심이 집중되기도 합니다. 드라마에 등장하는 한옥호텔은 강원 홍천군에 있는 강산제입니다. 여성화가인 이기남 대표와 언니 이순희 디자이너가 함께 디자인한 곳으로 알려졌는데 엑스오 키티 제작진이 직접 보고 한눈에 반해 촬영 장소로 골랐다고 하죠.
한국 촬영지에 대한 해외 관심이 얼마나 폭발적인지 야후뉴스는 엑소키티 시즌투는 어디에서 촬영되었나요? 모든 촬영 장소를 알려드립니다라는 기사에서 계원예술대학교, 천안 독립기념관 역사박물관, 국립세종도서관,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 광장시장, 강남 논현동 학동사거리 먹자골목, 정마을, 알펜시아 스키리조트까지 장소 하나하나를 콕콕 집어 위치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드라마에서는 촬영지마다 너무 아름답게 나오기 때문인데요. 해외 네티즌들은 드라마 장면을 볼 때마다 아, 한국 땡긴다며 한국에 오고 싶어 한다죠. 시즌원에서는 주인공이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남산 서울타워에서 사랑을 약속하는 자물쇠를 걸고 한옥마을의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는 등 한국 드라마를 방불케 하는 전개가 이어집니다. 추석 차례상을 준비하는 장면이나 학교 축제의 부채춤이나 택견 공연을 펼치는 장면으로 한국 전통 문화를 그려내기도 하죠. 시즌투에서는 설날과 윷놀이 등 또 다른 한국의 전통 문화를 소개합니다. 주인공들의 대화에선 넷플릭스 흑백요리사에서 더욱 유명해진 백종원 대표의 이름까지 언급될 정도인데요. 드라마 진행 내내 한국적인 정서를 담고 있으며 유명 케이팝이 배경음악으로 흘러나옵니다. 배경부터 소재까지 한국스러운 부분을 보다 보면 한국 드라마를 영어로 더빙한 드라마라고 해도 믿을 정도죠. 키티 역의 배우 애나 캐스카트를 외에도 여러 외국인 배우들이 출연하지만 대역의 최민영부터 김지아, 이상헌 등 한국 배우들도 출연하는데요. 외국인 배우들은 매일 촬영이 끝나면 한국 배우들을 졸라서 숙소 근처 노래방에 가거나 치킨을 먹으러 갈 정도로 한국 문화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사실 이 작품은 시즌원 때도 줄거리로는 크게 호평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십 대들의 풋풋한 로맨스가 서사일 뿐 특별할 것이 없는 작품으로 평가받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이유는 배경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 풍경이 그 어떤 요소보다 차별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한국을 배경으로 한국 학생들의 하이틴 로맨스를 표현했다는 것만으로도 단숨에 일 위에 오를 만큼 큰 인기를 얻는 걸 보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 작품이 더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는 주인공 애나 캐스카트의 한국사랑 덕분이기도 합니다. 애나는 지난 시즌원 촬영 때부터 한국에 푹 빠졌는데요. 애나뿐 아니라 드라마 촬영하는 육 개월 동안 한국에 머물렀던 여배우들은 모두 극찬을 쏟아냈죠. 애나는 익숙한 듯 촬영이 일찍 끝나는 날 시내를 돌아다니며 전통시장에서 떡꼬치를 사 먹는가 하면 한국 전통을 조금 더 배우고 싶다며 민속촌에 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배우들과 같이 잠실 야구장에 가서 K응원 문화를 따라 목이 터져라 응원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한글로 새겨진 의자를 보고 한글은 매우 귀여운 글씨고 한국어가 아름답게 들린다면서 꼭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죠. 그녀는 시즌원이 끝난 뒤 출연하는 토크쇼마다 한국에서 산 경험을 말하며 즐거웠던 이야기를 나눴고 빨리 한국에 또 가고 싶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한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는 한국에서 산다는 건 정말 굉장했어요. 나는 진정으로 그곳과 사랑에 빠졌어요.
남산, 동대문 등 야외에서 촬영을 많이 했는데 정말 멋진 곳이었어요. 배우로서 우리는 그곳에 갔지만 배우이기 전에 관광객이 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서울과 여러 도시에서 촬영했는데 가는 곳마다 너무 좋았어요 라고 소감을 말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한국 교복이 너무 예쁘고 자신에게 잘 어울린다면서 교복을 입고 싶어서라도 빨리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죠. 실제로 애나는 시즌투 촬영차 한국에 오자마자 교복을 입고 기쁜 듯 포즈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편의점엔 맛있는 게 너무 많다면서 매일 일일 일 편의점을 하는 모습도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기도 합니다. 상다리가 부러질 듯 나오는 한정식에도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서 반찬 한 가지도 남기지 않고 다 먹고 나오기도 하고요. 한국에 오면 다 좋은데 살이 너무 쪄서 가는 게 가장 불만이라는 애나는 지금도 에스엔에스에 한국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한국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애나의 경험처럼 해외 시청자들 역시 작품 속에 등장하는 한국 배우들, 한국 촬영지, 한국 문화, 케이팝 등 마치 자신들이 직접 한국을 방문한 기분을 그대로 느끼게 해준다는 점에서 이 드라마에 푹 빠졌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이 가득한 이 드라마로 많은 외국인들이 행복해질 것을 기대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